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의 고향 교과서 36, 37페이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음악 수업인데요. 이번 주 방학 전에 마지막으로 있는 음악 수업이 될 것 같아요. 자, 지난 시간에 배우고 리코더 연주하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고향 노래의 형식에 대해서 살펴봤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줄을 기본 가락 A라고 봤을 때 두 번째 줄은 첫 번째 가락과 비슷한 A-가 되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줄 A, 그 다음 비슷한 가락, 얘가 원 가락이죠. 원래 가락. 그러면 얘와 A-의 관계는 서로 비슷한 가락이 되었고요. 그 다음 전혀 첫 번째 원 가락과 다른 새로운 B라는 가락이 등장했습니다. 얘는 다른 가락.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줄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중에서 두 번째 줄과 같았어요. 그래서 원가락과는 조금 다르고 요 A-와 같은 이렇게 얘네 둘의 관계를 같은 가락. 그래서 노래를 구성하고 있는 가락들 사이에 관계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바장조였죠. 플랫 하나가 붙어있는. 그래서 시, 라, 솔, 파 4도 내려서 으뜸음을 찾는다고 했었어요. 그거 조금 복잡하긴 했는데 그거는 뭐 있더라도 바장조 음에서 주요 삼화음을 배워봤습니다. 1도인 파, 으뜸은 파에서 시작하는 파, 솔, 라, 시, 도, 파라도 1도 화음, 그 다음 파, 솔, 라, 시 4도에서 2도씩, 3도씩 얹어가는 시레 파, 그 다음에 시보다 한음 위, 내린 라였죠. 시는 플랫이 붙으니까. 그리고 한 도 위인 5도인 도, 도레, 미, 파, 솔, 도, 미, 솔 이렇게 해서 파라도, 시레파, 도미솔 주요 삼화음에 대해서도 지난 시간에 배웠었습니다. 조금 우리 오래됐기 때문에 한번 다시 짚어봤어요. 그래서 주요 삼화음이라는 것은 먼저 얘의 의미는 1도, 그 다음 4도, 5도에 3도씩 음을 얹어서 화음으로 만든 것인데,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아무 조표가 붙지 않은 도가 으뜸음일 때 1도는 도, 도에 3도 올라가면 미, 1도는 그 자기 자신이에요. 그래서 도의 한 칸 도, 레가 2도, 미가 3도입니다. 그래서 3도씩 얹어주는 거죠. 3도를 얹고 미, 파, 솔을 또 얹어주죠. 그래서 도, 미, 솔 이게 1도. 그 다음에 도, 레, 미, 파가 네 번째가 되죠. 4도음.
파, 라, 도 이게 4도, 얘는 3도씩 마찬가지로 얹어준 거고요. 그 다음에 파보다 한 칸 더 올라 5도니까 도레, 미, 파, 솔, 솔이 다섯 번째죠. 그래서 솔, 시, 레 이렇게 3도씩 얹어준 거. 1도, 4도, 5도가 바장조에서는 도미솔, 파라도, 솔시레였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이 노래 마음의 고향은 바장조이기 때문에 바가 으뜸음이에요. 바장조. 그럼 바장조에서의 도미솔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가 바음 또는 파음, 제 이름으로는 파가 1도니까 파, 라, 도, 그다음 파, 솔, 라, 시. 시, 시는 내림, 라, 시 플랫이 되겠죠. 시, 도, 레, 미, 파, 시, 레, 파. 그 다음에 시, 도, 5도인 도, 미, 솔. 이렇게 세음이 1도, 4도, 5도가 되는 바장조의 주요 3화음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가락을 구분할 수 있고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요 같은 가락, 비슷한 가락, 다 서로 다른 가락 얘네를 구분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노래에 어울리는 화음 반주를 해볼 수 있습니다. 요 주요 3화음을 활용해 볼 거예요. 물론 이 1도, 4도, 5도 말고도 2도, 3도, 그 다음 빠져있는 4, 5, 6도, 7도 이런 다른 화음들도 있습니다. 모두 그것들을 활용해서 좀 더 이렇게 화려한 반주를 넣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가락에 가장 어울리는 기본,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라서 주요 3화음이거든요. 1, 4, 5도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반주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 마음의 고향 노래 멜로디에 반주를 넣어보는 그 연습, 그것을 한번 오늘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그래서 가락에 어울리는 먼저 이 부분에서는 1도인지 4도인지 5도인지 화음, 주요 3화음 중에 찾아야겠죠? 어울리는 화음 찾기를 해보고 그 화음 찾은 것을 바탕으로 그대로 화음 반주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노래 하나 더 붙임 노래로 나와 있어요. 37쪽 아래 보시면 봄바람이란 노래 나와 있는데 얘는 우리가 살펴봤던 마음의 고향 A, A-B, A-와는 조금 다른 3단이네요. A, B, A 형식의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얘는 서로 다른 가락이죠. 그리고 A와 A는 같은 가락입니다. 비슷한 가락이 없네요. 네, 이렇게 다른 가락, 같은 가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ABA 형식의 노래인 봄바람을 한번 불러보고, 자, 이런 식으로 가락이 구성되고 노래가 체계를 이루는구나, 노래가 마무리되는 느낌을 갖는구나 라는 것. 시작, 변조, 마무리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시작, 변조, 절정, 마무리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한편의 서사, 이야기처럼 구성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이 직접 음악적 체험, 듣기를 통해서 한번 공부하고 깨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 마음의 고향 노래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맑은 하늘에 흰 구름이 흘러가네. 나의 그리움을 실어다 주렴. 새가 울고 꽃이 피는 고향으로 이제 나는 찾아가리라. 행복과 사랑 가득해 평화와 웃음이 넘치는 곳, 내 마음의 고향에서 노래하며 나의 마음 기쁨에 가득 차네.
네, 노래 잘 불러봤나요?